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죽음과 부활의 축복인데요. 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음을 당하신다고 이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몇 번이나 말씀하셨냐? 오늘 말씀하신 게 세 번째. 그러니까 그 앞전에도 두 번씩이나 말씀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제자들은 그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두려워서 떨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제자들을 앞에 가셨지만 제자들은 놀라고 그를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그 말씀의 병행 구절이 어딨냐? 마태복음도 있고 누가복음에도 있는데 누가복음에 보면 18장 34절에 있어요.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다란 말이 나옵니다. 같은 병행 구절인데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도 깨닫지 못하니까 왜 예루살렘에 가야 되는지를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예루살렘은 평화의 성이라는 뜻으로 아름다운 이름이며 그곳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유대인의 종교와 정치의 중심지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어떻게 해요? 그 마지막 그 사명, 탄생, 죽음, 부활, 그거를 감당하기 위해서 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은 무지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이제 9장 1절까지 이제 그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무엇했냐? 예수님을 만류하다가 책망을 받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냐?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개인적인 예수님이 오래 같이 사셨으면 좋겠 죽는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만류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언제 말씀하셨냐? 마가복음 8장 30절에 있어요. 32절. 두 번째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뭘 했냐? 누가 서로 크냐 더 크냐라고 이렇게 어떻게 해요? 또 개인적인 것 때문에 쟁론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절대 관심이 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는지라. 왜 그 말씀하셨는지 묻기도 두려워했을 만큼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마가복음 9장 34절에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고 쟁론하였음이라. 누가. 그리고 세 번째 오늘 말씀하실 때 그들은 자기들 중에서 누가 예수님의 오른쪽에 앉을 것인가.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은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계속 개인적인 거에 대해서 얘기했죠. 누가 크냐, 누가 오른쪽에 앉을 것인가 대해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큰 권세에만 관심이 있었다. 그 권세가 뭐냐? 세상적인 욕심, 세상 육신, 그런 욕심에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오늘 다음 볼 37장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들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였소서. 이렇게 그런 자기 개인적인 욕심에만 관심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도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 죽어야 되는지, 또 왜 죽음이 있으면 부활을 해야 되는지 깨닫지 못하니까 이런 개인적인 육신의 욕심을 또 바라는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본질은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데, 죽음은 계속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죽음은 천국에 들어가는 문이다라는 거예요. 또 부활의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의 의미는 모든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죽어야 하는가? 원죄 때문에 우리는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원죄 때문에. 그래서 원죄 때문에 저주가 우리들에게 임했는데 그 저주가 우리 인간을 고통받게 하고 힘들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그것이 죽음이다. 원죄로 말미암은 형벌의 관계를 모르니 종교적으로 또 미신적으로밖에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사람들은 자기가 정해놓은 뭐가 있냐? 욕망이 있어서 또 욕심이 있고 야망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살고 싶은 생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을 이용해서 내 개인적 소원을 이루기 위한 그런 도구로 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것이 뭐예요? 우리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한다. 부활이잖아요. 영적 죽음 때문에 사탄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것이 부활되는 것이 구원이다라는 거예요. 영적 죽음이 다시 부활되는 게 구원인데, 에베소서 2장 3절에 보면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죽음이다라고 했어요. 마음과 육체, 영혼하고 별개. 근데 방금 제자들은 뭐 하고 있습니까? 구원을 받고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서 계속 일을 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동역하는 기간에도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복음을 듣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된다 그런 말씀을 계속 알고 있지만 기도할 때는 육신적 기도하고 세상적 기도하고 이런 게 우리들하고 제자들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제자들이 언제 깨달았을 때 우리들도 어느 순간 그렇게 깨닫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세계복음화가 쉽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마침내 깨닫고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넉넉히 감당했을 때 세계복음화가 또 땅끝까지 증인되고 또 바울과 같은 그런 전도 제자가 세워질 것처럼 우리도 어느 순간 깨달았을 때 그 세계를 복음화하는 제자들이 반드시 세워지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욕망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마귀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구원을 받았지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숨겨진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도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나를 이기는 것이 정말 임마누엘을 누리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죽음은 곧 부활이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진짜 믿어졌다면 죽음에 대해서 만류할 필요가 없을 것이고, 또 우리가 천국에서 누가 크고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런 게 깨달았다면 누가 크고 누가 좌편에 우편에 누가 크는지 그런 쟁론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오해하지 않고 정확히 깨달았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더 기도하고 힘쓰는 제자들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죽음과 부활의 본질을 모르니까 세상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정의한다라는 거예요. 목사님께서 계속 말씀하시지만 같은 성경의 단어하고 세상적 단어는 글자 그대로는 같지만 의미는 다르다고 계속해서 말씀했잖아요. 그런데 이것들이 그것을 가지고 자꾸 교회 안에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가 더 혼란스럽게 되고 말씀을 깨닫는데 더 늦춰지고 또 오해하는 부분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기독교의 본질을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구원을 받고 예수님과 같이 동거동락을 하면서도 본질을 모르고 있으니까 자꾸 오해하고 깨닫지 못하고 세상적으로만 이것을 계속해서 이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나 또 똑같은 오직 출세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출세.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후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저 예수님의 그 어마어마한 권능을 가지고 내가 출세해서 내가 떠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냐? 성경적 지식이 없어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글자 그대로 이해한, 글자 그대로. 그래서 성경을 글자 그대로 이해했고 성경을 또 율법적으로 이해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율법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성경을 세상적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또 세상적으로 이해하면 믿을 말씀과 믿지 못할 말씀이 분명히 갈라지게 되어 있다. 그래서 자기 중심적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것은 다른 말을 하면 신경질 나고 또 반말하게. 내가 미리 성경 말씀을 내가 미리 딱 재단해서 정해놓고 있어요. 우리들도 계속해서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상대방한테 얘기할 때 내가 벌써 듣고 싶은 말을 생각하고 있어요. 목사님도 가끔 사모님도 이런 일을 했으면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말을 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상대방 그 말이 아니라 상대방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건데 나는 벌써 이 말을 해줘야 흡족하고 그 말을 해줘야. 근데 나는 그런 걸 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사람마다 각자 말하는 거 틀리고 생각도 틀리고 내가 같지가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기계도 아니고 어떻게 저 사람이 원하는 대답을 다 해줍니까? 그게 몇 번이나 해줄 수 있겠어요? 물론 해줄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긴 좋은데 그런 사람 별로 쉽지가 않죠. 다 같은 사람이고 또 개성이 있기 때문에 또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또 우리는 이런 말을 그 대답을 원하지만 그 나름대로 그 말하는 대답하는 입장에서는 그 나름대로 또 입장이 있고 처지가 있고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런 말씀을 미리 대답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 말씀도 포용할 수, 아, 저 사람 입장에서는 저렇게 대답할 수도 없고 나는 이런 대답을 원하고 이런 원하는 게 있어서 대답을 그 질문을 했지만 다른 사람에 들어오는 그런 대답은 다를 수도 있다. 근데 그것도 이해할 수도 있고 우리가 포용할 수 있어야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그래서 세상적으로 저는 이제 일을 하면서 이제 우리 팀이 3명 있는데 거의 농담식으로 <laughs> 계속 얘기를 농담식으로 얘기해. 신담을 뭐 하겠어. 그냥 다 해도 다 받아주고 하다 보면 이렇게 편하게 하루가 흘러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다른 말을 하면 신경질 나고 또 반발할 수밖에 없는 세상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미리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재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원하고 내가 세상적 욕망과 또 야망을 이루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또 도움을 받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내가 이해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 말씀의 입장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죽으면 안 된다고 그런 난리가 난 것이 전부 다 그런 이유고 원인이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기독교의 본질은 왜 십자가에서 죄와 저주를 해결했는가, 그걸 모든 것 우리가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도 세상적인 것이 껄쩍지근하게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껄쩍지근하게 조금 남아있어야 되는데 더 많이 커 보이고 또 그것을 이게 해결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우리가 진짜 복음의 그 말씀하신 정금 같은 순금 같은 그런 게 되는 게 아니라 불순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발견될 때마다 계속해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해결되고 또 치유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본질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그 생각이, 우리의 야망이 우리 영혼을 망치는 그런 첨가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기독교의 본질은 부활하는 거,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다 죽었잖아요. 이제 부활만 믿으면 됩니다. 경제, 또 육체, 또 인간관계, 모든 것이 죽었기 때문에 이제 다시 우리는 부활만 믿고 그걸 믿은 대로 우리가 반드시 부활할 줄 믿습니다. 이 부활하는 그 순간 우리가 땅끝까지 증인돼서 예수님이 재림을 앞당길 수 있는 그런 모든 일꾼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복음을 듣고 말씀을 깨달았다고 하지만 아직도 세상적인 것들이 남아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았사오니 회개하게 하시고 이것이 치유되게 하시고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게 하시고 죽음과 부활이 뭔지를 반드시 깨달아서 우리 삶 속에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령 충만케 하시고 오늘 현장에서 우리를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남을 만큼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런 간증들이 세계 복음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체험한 것들이 절대 잊혀지지 않게 하시고 또 우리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올바른 복음을 전할 수 있을 만큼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